가수 진해성이 글로벌 K-트롯 매거진 트로티어 창간호의 초대 커버 모델로 발탁되며 또 한 번 눈부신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무대를 압도하는 깊은 보이스와 더불어 세월이 켜켜이 쌓인 듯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겸비한 그는 이번 화보를 통해 모델이라는 역할을 넘어 창간호의 상징이라는 묵직한 타이틀을 자연스럽게 거머쥐었다. 지난 십칠 일 트로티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화보 촬영 비하인드 영상 오늘의 스케치는 공개와 동시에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카메라가 비추는 순간마다 공기의 결이 달라지는 듯한 현장의 분위기, 그리고 흔들림 없는 집중력으로 촬영에 임하는 진해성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태도, 여유 속에 숨겨진 카리스마가 화면 너머로도 생생하게 전해졌다. 트로티어 측은 유튜브 소개글을 통해 트롯 혜성 진해성의 역대급 비주얼, 트로티어의 첫 번째 주인공 진해성님의 화보 촬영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격 공개합니다. newspaper를 든 클래식한 모습부터 캐리어와 함께한 여행 무드, 그리고 팬심 저격하는 귀여운 셀카 포즈까지 오직 트로티어에서만 볼 수 있는 진해성님의 다채로운 매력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라고 전했다. 이번 화보는 소리의 중력이라는 철학적인 주제 아래 진행됐다. 눈에 보이지 않는 소리의 울림을 시각적으로 구현해내는 작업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었다. 그러나 진해성은 매 컷마다 숨을 고르듯 집중하며 깊고도 묵직한 감성을 표정과 눈빛, 몸짓에 녹여냈다. 마치 그의 음성이 사진 속에서도 낮게 울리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메인 콘셉트에서는 짙은 브라운 롱코트와 화이트 니트의 조합으로 세련미의 정점을 보여줬다. 호텔 프론트처럼 정갈하고 품격 있는 세트장, 다이얼 방식의 전화기와 영문 신문이라는 소품은 한편의 흑백 영화 같은 분위기를 완성했다. 그는 그 공간 안에서 시간을 거슬러온 주인공처럼 자연스럽게 서 있었고 깊은 눈빛 하나만으로도 서사를 만들어냈다. 이어진 자유로운 콘셉트에서는 분위기가 부드럽게 전환됐다. 빈티지 카메라를 들고 장난기 어린 표정으로 셀카를 찍는 모습, 여행용 가방들 사이에 편안히 앉아 지은 환한 미소는 무대 위에 카리스마 넘치는 저음 보컬리스트가 아닌 소년 같은 순수함을 간직한 인간 진해성의 얼굴을 보여주었다. 묵직함과 청량함을 오가는 이 극적인 대비는 이번 화보의 또 다른 백미였다. 비하인드 영상과 사진이 공개되자 팬클럽 해성사랑은 폭발적인 반응으로 화답했다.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눈빛에 빨려 들어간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영화 주인공 같다. 창간호는 반드시 소장해야 할 역사적인 순간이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클래식 전화기를 들고 미소 짓는 장면에는 그 전화기로 팬들에게 직접 안부를 전해줄 것만 같다는 애정어린 상상까지 더해졌다.
또한 메이크업을 수정받는 찰나에도 스태프들과 환하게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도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 현장을 밝히는 따뜻한 에너지는 화면 밖에서도 빛을 발했다. 이번 창간호 화보가 깊은 울림을 남기는 이유는 결국 진해성이라는 사람에게서 비롯된다. 오랜 무명 시절과 길거리 버스킹으로 다져진 시간의 결은 겉으로 드러나는 경력을 넘어 그의 눈빛과 호흡, 자세 하나하나에 스며있다. 카메라 앞에선 그는 꾸며진 이미지를 소비하는 대신 스스로 걸어온 세월의 무게로 장면을 채운다. 이번 창간호가 담고자 한 메시지는 화려함의 표면이 아니라 오랜 시간 무대를 지켜온 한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서사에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진해성의 눈빛은 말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이야기를 완성한다. 사진 속 정적마저도 그의 서사로 채워지는 순간이다. 촬영을 마친 뒤 그는 트로티어 창간호 모델이 되어 영광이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달라 하며 변함없는 팬사랑을 전했다. 한편 진해성의 다채로운 매력과 진솔한 인터뷰가 담긴 트로티어 창간호는 현재 온오프라인 서점을 통해 만나볼 수 있으며 화보 촬영 비하인드 영상은 트로티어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다.